안녕하세요. 머슬카마스터 견스타입니다. 일단은 여러분한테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대회 끝나는 날 다음 날부터 유지어터가 된다고
계속 유지한 상태에서
시합 끝난 지 일주일 만에 10kg가 불었어요. 반 돼지 수준입니다. 그냥 입 한번 터지면 계속 들어갑니다. 모두 공감하실 겁니다. 지금 이게 뭐 살인지 지방인지 근육인지 수분인지 알 수가 없지만 정확히 10kg 불었습니다. 오늘은 주제는 뭐냐면은 저도 헬린이지만 저보다 더 초헬린이 분들이 헬스장을 끊기 전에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 참고를 하시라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앞서 저는 트레이너 출신이지만 트레이너 일을 그만둔 지 꽤 됐고요. 지금은 신차 현대자동차 판매 사원입니다. 그래서 어려운 용어라든지 근육의 명칭, 그런 용어가 섞이게 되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렇다고 제가 자격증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. 생체 자격증, 뭐 보디빌딩 지도자 자격증 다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전문적인 용어라든지 어렵게 다가가기보다는 조금 더 쉽게 풀어가지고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하는 말들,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것들이 많이 영상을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이 트레이너 분들이 조금 다르고 선수분들이 조금 다르고 각자 운동하는 스타일이 다 달라요. 그리고 가르치는 방법도 다르고 제 영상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고 저처럼 또 해보시고 다른 선수분들이 하는 것처럼 또 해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거 참고하시면은 아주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초헬린이 유저분들 헬스장 오시기 전에 일단은 마음가짐부터 가지셔야 돼요. 흡연 정말 안 좋습니다. 제가 헬스장을 다니면서 저를 보시는 헬스 하시는 분들, 헬창들 보시고 제가 가지고 있는 혈관에 대해서 되게 부러워하세요. 이 혈관 자체는 담배를 피시게 되면은 절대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. 물론 뭐 보디빌더 분들이나 선수분들 담배 흡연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글쎄요, 그분들은 뭐 몇 배로 노력을 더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일반적인 헬스 매니아 분들이나 일반 회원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담배 금연하셔야 됩니다. 그 담배에 있는 일산화탄소 그리고 유해 물질들이 혈관을 수축시킵니다. 펌핑을 했을 때 펌핑도 잘 안 돼요. 그리고 펌핑이 되는 상태에서 빨리 죽어버리고, 제가 금연을 했다가도 운동을 해보고 흡연을 하면서도 운동을 해봤습니다. 흡연을 하면서 운동을 했을 때는 펌핑 자체가 잘 안 됐어요. 그리고 운동 끝나고 나서 피는 담배가 정말 맛있거든요. 흡연을 하는 순간 혈관 다 들어갑니다. 펌핑도 다 죽어버려요. 제가 겪은 겁니다. 제가 겪고 담배는 피면 안 되겠구나 해서 금연을 하게 되었고, 그랬더니 혈관도 잘 올라오고 시합 나갈 때 성적도 좋았어요. 절대 금연하시고 운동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헬스장에 오셔가지고 2시간, 3시간 이렇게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안 좋은 거예요. 30분을 하시더라도 웨이트만으로도 땀이 삐질삐질 나게 집중해가지고 운동하시는 게 500배 더 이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시간만 끌고 가시는 거는 오히려 근육 발달에 방해가 될 뿐더러 시간 낭비에다가 본인 낭비입니다. 낭비니까 절대 시간 끌지 마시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, 그리고 유산소까지 1시간 반 정도 딱 시간 보시고 운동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운동하시고 또 중요한 거는 세 번째, 꾸준히 하셔야 돼요. 꾸준히. 지금 당장 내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운동해가지고 몸이 변하는 거는 절대 없습니다. 절대 없고요. 하루 30분이라든지 뭐 1시간이라도 시간이 안 되면은 단 15분이라도 러닝머신을 하시든지 스쿼트만 하고 오시든지 하루도 빠지지 말고 운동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기간을 정해놓고 월화, 뭐 월수금, 뭐 월화, 목 뭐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운동하시게 되면은 계속 빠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일요일까지 운동을 하신다 생각하고 어쩔 수 없이 빠져야 되는 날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매일 운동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30분이라도 나와서 운동하시는 게 정답입니다. 꾸준하게. 그리고 네 번째, 초보 헬스 이제 하시거나 조금 이제 경력자 분들이 보시면은 웨이트 하시기 전에 스트레칭을 안 해요. 안 하시고 바로 러닝머신 하시든지 자전거 조금 타시든지 하시다가 바로 헬스를 시작하시게 되는데 부상 위험이 상당히 높고요. 유연성 자체가 근력 운동을 계속 함으로 인해서 조금씩 줄어들기 때문에 나중에 이 근육 발달에도 좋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웨이트를 하시기 전에 꼭 스트레칭을 먼저 하시고 몸을 충분히 이완시킨 상태에서 웨이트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마지막, 웬만하면 음주를 줄여주세요. 음주를 많이 하시게 되면은 복부 지방이라든지 내장 지방이 감소시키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, 의욕이 떨어져요. 술을 한두 잔 드시고 오늘 술을 드시고 다음날 운동하려면 정말 힘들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꾸준하게 운동하는 게 힘들어져요. 정말 특별한 일 아닐 때는 음주를 하지 마세요. 운동을 내가 해야 되겠다, 몸을 조금 만들어 봐야 되겠다, 혹은 시합 준비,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마음을 드셨을 때 금연, 금주 필수입니다. 필수. 이렇게 5가지 헬스를 시작하기 전이나 헬스를 시작하고 나서 꼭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어야 될 것. 크게 이제 5가지로 추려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그 외에도 많습니다. 나중에 생각날 때 제가 말씀 또 드릴게요. 끝.